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직장인의 단기 수익 매매 꿀팁을 같이 소개해드립니다. 자, 퀀타매트릭스라는 종목이고요. 자, 저는 매일매일 이런 종목을 올리고 있습니다. 주가 흐름. 우리나라 주가의 흐름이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 다양할 것 같지만 실제로 이렇게 모아 모아 모아서 보면은 대부분 비슷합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보통 일반적으로 장대 양봉, 거래가 실리거나 거래가 경신되는 곳을 보면서 우리는 이거를 지표로 삼아 가지고 하나의 또 매매 기준을 만들기도 하고 매매를 합니다. 근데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는 거래에 동반된 자리는 어떤 자리는 우리에게 독이 될 수 있고 어떤 자리는 우리에게 항상 수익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항상 주-, 수익을 주는 경우가 과연 가능할까라는 거를 통계를 한번 내보니까요, 어, 좀 재밌고 그리고 놀라운 사실들이 좀 만들어졌습니다. 발견된 것 같아요. 자, 한국의 주식은 테마, 개별 호재로 인해 가지고 강하게 급등을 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급등하면 그만큼 돈이 실리면서 많이 올라간 거죠. 어, 그리고 다시 한번 위에서 고가 노래할 때는 계속 올라가고 있을 때는 사실 부담스럽긴 합니다. 언제가 고점이 될지, 언제가 우리가 상투에 잡을지 우리가 부담스러운 자리일 수 있으나 고점을 만들고 하락을 하면서 만들어지는 이런 반등의 반등의 센 구간들을 우리가 이용하면은 상당히 부담은 덜 됩니다. 자, 고점에서 사십 퍼센트 조정을 줬어요. 그리고 이 조정도 끝나고 더 밑으로 더 빠집니다. 신저가를 경신하겠죠. 고점부터 해서 신저가를 경신하고 있는데 이 신저가 부근에서 시가를 형성한 장대 양봉 십사 퍼센트 이상 캔들만 발견하시면요, 이런 자리들은 도움이 되는 경우가 거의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왜 구십팔 퍼센트라는 숫자가 나왔냐면요, 제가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공부하고 있는 그 영상들 있잖아요. 이 곳에서 일 년 넘게 모든 종목들을 지난 사, 오 년 차트를 다 들고 와서 실제로 다 대입을 해서 매매의 기준에 부합했을 경우 수익의 성공률은 구십팔 퍼센트였기 때문에 제가 구십팔 퍼센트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자, 다시 본론으로 가서요. 이런 장대 양봉이 만들어지면 중소형주의 대량 거래, 하락 멈추면서 잠시 여기를 바닥을 지지해주는, 돈이 들어온 자리는 지지해주는 자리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장대 양봉 시가를 처음으로 훼손하는 캔들의 종가에서 매수하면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등, 단기적으로 튀면서 정말 못해도 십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도 수익이 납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매수를 했어요. 근데 꾹 밀립니다. 한국 주식도 이것 또한 또 제가 차트들을 다 보여드리고 있어요. 꾹 반등 없이 꾹 밀리면요, 다시 세차게 V자 반등을 만드는 경우가 얼마나 많냐. 네.
보지 못하면 잘 모르겠지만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보여준 바로는, 네, 보여준 바로는 거의 구십 퍼센트입니다. 이상입니다. 자, 그러면은 일 차 매수를 하고 어디쯤에서 빠지면은 다시 우리가 좀 평단 조절하면 좋을까요? 그것도 통계를 내봤습니다. 네, 너무너무 쉽죠. 여러분들 해야 될 일 년치, 이 년치의 모든 그런 그 테스트와 체험을 제가 이렇게 짧은 시간에 제 거를 응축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통 한 십오 퍼센트 빠지면요, 반등이 나옵니다. 예, 플러스 마이너스 되긴 합니다만 평균값을 이제 구해야 되니까 십오라는 단어가 숫자가 나왔어요. 자, 일 차 매수에 백만 원, 이 차 매수는 일 차 매수를 한 가격에서 십오 퍼센트가 눌렸을 때 동일한 방식으로, 어, 시, 그 종가상 이 캔들이 십오 퍼센트를, 어, 깨트린 자리에서 종가 매수를 합니다. 똑같죠? 그러면 평단이 조절되면서 튈 때 단기적으로 이 기준봉, 우리가 봤던 이 장대 양봉의 시가 근처나 혹은 시가를 터치하러 올라오면서 짧게는 십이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도 수익이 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이제 실전으로 한번 볼게요. 자, 퀀타매트릭스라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상한가 치고 강하게 날아가는 종목이 있죠. 이런 애들이 사십 퍼센트 조정을 줄 때까지 일단은 진정이 될 때까지 하락을 기다려 봅니다. 자, 그리고 난 뒤에 처음으로 이 신저가, 신저가를 만들면서 처음으로 십사 퍼센트 이상의 캔들인데 이게 십이 퍼센트예요. 조금 약하죠? 한 번 더 눌리면서 신저가 무렵에서 십오 점 팔 퍼센트. 자, 드디어 십사 퍼센트 이상의 캔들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이 캔들의 시가와 고가를 이렇게 연결해 두고요. 이 시가를 처음으로 이탈한 캔들에서 종가 매수를 진행을 하면 단기적으로 튀면서 이십육 퍼센트가 아니라 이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이 나는데 얼마나 나냐? 아주 짧은 시간에 나요. 자, 이거 말고도 이렇게 계속해서 힘없이 이 개월, 삼 개월 힘없이 빌빌빌거리다가 장대 양봉이 들어서면 어떻게 돼요? 드디어 눌림을 주고 튀고, 혹은 이까지 눌림을 주지 않더라도 다시 변동성의 구간으로 이렇게 강하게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 있죠. 우리는 요거를 심정지 그리고 심폐소생 캔들이라고 우리가, 어, 공부를 해드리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어, 제가 이 실시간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모든 끼가 있는 모든 테마에 엮여 있는 그리고 급등한 종목들을 모아서 지난 사 년, 오 년간의 차트들을 다 열어서 이 매매 기준에 부합했을 때마다 얼마나, 얼마만의 시간 만에 수익이 나냐, 그리고 얼마만에, 어, 어, 손절이 나는 방, 손절이 나는 그 퍼센테이지, 수익 나는 퍼센테이지 이런 것들을 다 해보니까 성공률은 구십팔 퍼센트가 일단 넘었어요. 그리고 어디서 매수를 할 경우 이런 자리라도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됩니까? 그리고 테마에 묶여있는 종목들 위주로 해야 됩니까? 이런 구체적인 팁마저도 여러분들께 이렇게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공부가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들어와서 보시되 이렇게 짧게 제가 삼 년치 이렇게 공부하고 테스트한 것들을 이렇게 녹아서, 녹여서 이렇게 만든 건데, 여러분 단 한두 개를 보면서 다 안다고 생각하시는 거는 그건 또 너무 이상한 거죠. 그죠? 네. 여러 가지 유형들을 제가 하나하나 다 짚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보는 눈을 키워드리는 그런 재능 기부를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고요. 필요 없으신 분들은 여러분 하신 매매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